좋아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는 고백이라는 것은 정말 긴장되는 일이에요. 도대체 왜 그렇게 긴장이 되는 걸까요? 그것은 그 사람을 정말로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차이면 어떻게 하지? 와 같은 불안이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사전에 고백의 성공률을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고백을 할 때 마음의 변화가 있을지도 몰라요. 지금부터 10가지 질문을 할게요. 그렇다 라고 대답한 질문의 개수를 기억해주세요. 당신의 고백 성공률을 알 수 있습니다. 말하고 싶은 것은 확실하게 말하는 편이다. 남자 같다 혹은 여자 같다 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당신 대부분의 친구는 애인이 있다. 당신이 단체 미팅을 기획한 적이 있다. 식욕이 왕성한 편이다. 싫어하는 것이 있어도 바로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다. 계절에 따라서 가방이나 소지품을 바꾼다. 무엇이든지 해보지 않으면 모른다고 생각하며 도전을 하는 타입이다. 내가 먼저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한 적이 있다. 이나 자전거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다. 모든 질문이 끝났습니다. 당신은 몇 개의 질문에 그렇다 라고 대답했나요? 당신의 고백 성공률은 유감이지만 10%입니다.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해도 기대했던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어요. 당신이 고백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스스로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당신은 작아질 뿐입니다. 용기를 내서 고백하기로 마음을 먹었더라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머뭇거리고 아무것도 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해서는 좋아하는 사람이 당신의 마음을 눈치채지 못하고 모처럼 짜낸 용기도 물거품이 될 거예요. 누구나 반드시 장점은 있어요. 당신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장점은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고백 성공률은 40%입니다. 고백을 해서 상대가 받아들이는 확률은 조금 낮지만 조금 더 확률을 높이고 싶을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을 친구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고백을 해도 상대는 아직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 고백하기보다 두 사람의 거리를 좀 더 좁히는 것이 중요해 보여요. 그렇게 한다면 상대는 당신을 이성으로 의식하기 시작할 거예요. 친구 이상, 연인 이하의 관계를 목표로 해서 거리를 좁혀 나가봐요. 그렇게 한다면 고백이 성공할 확률이 확 올라갈 거예요. 지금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한다면 그 성공률은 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고백을 한다면 상대가 조금 생각을 해볼게 라고 대답을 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런 대답은 당신의 진지한 마음을 느낀 것이라 이후에 고백을 받아들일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확실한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당신은 상대를 기다려주세요. 그때 상대를 기다리지 못하고 재촉하게 되면 상대가 떠나버릴지도 몰라요. 만약 당신이 곧바로 고백에 대한 대답을 듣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이라면 지금 타이밍에 고백을 하는 것은 스트레스가 될지도 몰라요. 당신의 고백 성공률은 90%, 높은 확률로 고백을 성공할 수 있는 예감이 들어요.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해보는 것은 어떠세요? 어쩌면 상대는 당신의 마음을 눈치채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당신의 그런 마음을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미 서로 좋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둘 중 누구든지 고백을 한다면 순조롭게 교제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고백을 할 거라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고백을 해보세요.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